아, 배 크네. 이런 배를 타고 멀미를 한다고요? 야, 욕지도 입성.
욕지도 입성. 야, 국도에 이은 욕지도 미친 낚시다 이거 우리 진짜.
어디로 가야 돼요, 형님?
몰라.
좌회전?
우회전, 우회전. 민박 먼저 가야 되는 거야? 밥 먹고 가자.
밥을 먼저 먹고. 야, 송가인도 왔다 갔네. 식사 돼요? 식사 돼요?
2만 몇천 원 되면 너무 존나 돼. 존나 솔깃하대. 그나마 쓸데가 없다 이거. 필요 없습니다 이거. 커피 사는 게.
오, 소주 하나 주세요. 짠. 와, 이거 지기는데. 와, 오징어가 씨발. 없을 수가 없는 포인트네. 와! 오! 아, 욕지도 던지면 나온다는데 욕지도 안 해요. 낚시 개깡.
욕지.
<laughs> 자, 종목 변경.
야, 낚시에서.
와! 와!
뒤로 엎어보네, 이 새끼가.
와! <laughs>
야, 낚시에서.
와! 와, 물캔데 그냥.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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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2차 출조. 저녁 피딩.
뭐 그래 맛있다 하대. 난 안 먹지만.
와, 많이 잡았다.
이야.
<laughs> 야, 씨, 맛있겠다.
나도 이게 없어야 되는데.
한 잡이생이야. 아,
맛있어.
지금 그런 게 없나?
와.
지금 아까 있던데 어디?
30분 안에 돌아온다 해. 손가락 두 개.
출하.